묻지 마세요, 마세요. 내 나이 묻지 마세요. 흘러간 내 청춘 잘한 것도 없는데 연놈의 숫자가 따라오네요. 여기까지 왔는데 앞만 보고 왔는데 지나간 세월의 서러운 눈물, 서산 넘어가는 청춘 너가는 줄 몰랐구나. 세월아 가지를 말어라. 예. 아이고 무릎 아파. <laughs> 제전 일자가 오래돼갖고 무릎이 아파 죽겠네. 묻지 마세요, 물어보지 마세요. 내 나이 묻지 마세요. 흘러간 내 청춘 잘한 것도 없는데 연놈의 숫자가 따라오네요. 여기까지 왔는데 앞만 보고 왔는데 지나간 세월의 서러운 눈물, 서산 넘어가는 청춘 너가는 줄 몰랐구나. 세월아 가지를 말어라. One more time, 한 번 더. 여기까지 왔는데 앞만 보고 왔는데 지나간 세월의 서러운 눈물, 서산 넘어가는 청춘 너가는 줄 몰랐구나. 세월아 가지를 말어라. 세월아 가지를 말어라.
내가 이제 노래를 잘 못 어요. 인물로 먹고 살지. <laughs> 인물, 아니 인물이 안 환해요. 인물이 환하잖아. 내 눈깔 한번 봐봐. 장동건이 그 새끼 눈깔은 눈깔도 아니야. 내 눈에 빠진 년이 한두 년이 아니야. 아이 씻고 닦고 들어간다. 이거 마이크 좀 어떻게 좀 해보세요 선생님. 잘 쉬고 쉬고 들어간다. 이거 한번 하려니까 어시고 저시고 저시고 어시고 이놈 저놈 참놈 뗀놈 죽일놈 살릴놈 엿장시 똥구녕은 찐덕찐덕 지름장시 똥구녕은 민질민질 방울장수 똥구녕은 딸랑딸랑. 새떼가 이게 밖에서 이렇게 잘 돌아가는데 안에는 얼마나 잘 돌아가고 있어. 다시 한번 같이 한번 해보자고. 이번에는 다 처음 저기 한번 방울장수부터 한번 해보자고. 방울장수 똥구녕은
딸랑딸랑.
소금장수 똥구녕은. 누가 짭짤하다고 그랬냐? 별걸 다 빨아봤는데 빨개서 다시 <laughs> 아시고 자시고 이놈의 각설이가 요강을 여러분들 요강이 오랜만에 봤지요? 이 요강이 옛날에 부잣집 할머니가 썼던 요강이야. 지금 여기 구례 산수유를 찾아주시는 우리 관광객들 주민 여러분들 있잖아요. 지금부터 내 마음에 있는 근심 걱정, 내 몸에 있는 병, 그 다음에 모든 여러분의 모든 근심 걱정을 요강에 싹 넣고 가 오늘. 그러면 여러분들이 한 30년 동안은 집안에 근심 걱정 없어지고 애들도 공부도 잘하고 내 몸도 아프지 않으라고 내가 이걸 다 요강을 가져와서 다 넣고 가셔요. 알겠지요? 그럼 내가 끝나고 부산 갈 거거든요. 부산 해운대 앞바다에 이걸 딱 뿌릴 거예요. 그럼 이것이 둥실둥실둥실 떠가서 일본 아베 새끼 이마박에 팍 쉐려버릴 거예요. 하여튼 이놈 갈색이 나왔으니 잘 그리고 저 웬만하면 여자 누나들은 좀 가랭이 좀 머무리고 있어. 예, 자, 그래서 난 흥분돼 죽겠어. 침 나온 지가 오래돼갖고. 아이고, 솔직히 내가 어저께 서울 갔다 오느라고 피곤해 잠을 못 잤어요. 야, 이놈의 동네가 밤에 오니까 시부갈놈의 동네가 먹을 게 없더구만. 배고파 뒤지는 줄 알았어. 자, 제가 그 피곤함을 무릅쓰고 어시고 저시고 한번 해볼래니까 여기 계신 분들 어차피 놀러와서 세상에서 나는 제일 멍청한 새끼들이 어떤 놈들이 제일 멍청한 놈들이냐면 놀러 와갖고 급하게 가는 놈들. 뭐가 급해? 세상에 멍청한 놈의 새끼들이요. 놀러와서 느긋하게 꽃 구경도 하고 각설이 구경도 하고 막걸리도 하고 이게 제일 놀러 오는 거지. 맞아 안 맞아? 그리고 더 멍청한 새끼가 있어요. 연금 타가지고 적금 넣는 새끼들. 세상에 멍청한 새끼들이요. 다음 달 되면 나오는데 그걸 적금을 넣고 있어. 적금 넣어서 뭐 할래니? 새끼 준대. 새끼가 죽으면 좋아갔다. 우리 엄마 아버지 쓸 돈 안 싸갖고 애기가 다 에이, 그리고 더 멍청한 새끼가 또 있어요. 세 번째 멍청한 놈, 각설이 구경하고 여단 사 먹는 놈이 제일 나쁜 놈이지.
아무튼 이놈의 각설이가 나왔으니까 얼씨구 저씨구 한번 하기 전에 여러분들 저 잘하라는 의미로 박수 세 번 시작! 좋았어. 네 번 치면 치매 초기야. 네, 다시 한번 박수 세 번 시작! 좋았어. 오늘 반스 안 입은 사람 박수 세 번 시작! 놀고 이제 참. <laughs> 제가 있잖아요. 원래 그 오광쇼 해가지고 유달산 품바하면은 인터넷에 겁나 나온 놈이 난데 내가 이제 컨셉을 바꿔가지고 각설이 분장을 해서 이름을 구공탄으로 바꿔서 내가 조금 있다가 있잖아요. 연탄 집게쇼를 한번 할 거야. 추억의 연탄 집게쇼. 다음에 메밀묵 찹쌀떡 공연도 한번 하고, 다음에 이제 변소퍼 공연까지 한번 쫙 하려니까 박수만 잘 쳐주면 내가 박수 안 쳐주면 개뿔이나 더 돌 들어가고 다른 품바 좀 나오라고 할 거야. 이제 나왔으니까 얼씨구 저씨구 한번 이제 사나이 눈부녀 그 노래 한번 하고 갑시다. 에? 노래 한번. 아, 또 저놈 옆에 있는 웃음소리가 겁나 섹시하네. 우리나라 여자들, 우리나라 누나들은 나이만 들으면 웃음소리가 저게 다 바뀌어버려. 그리고 안 그러셔? 여기 서서 봐. 뭐 열장씨 뭐 심사하러 오셨어? 아니 뭐 영정사진 찍으러 왔는가? 어? 아, 앉아서 봐. 너 네가 여기 한번 해봐라 이 새끼. 얼마나 쪽팔리냐 이 새끼. 아이고 형, 아이고 만지지 말아요. 아유 됐어 됐어 저리 가. 아유 아따 이거를 만지는 거는 아저씨 자동차에 키를 꽂아놨는데 어떤 놈이 자동차 가서 키를 꽂 시동 거는 거하고 똑같은 거야. 세상에 내가 이 새끼 태진아가 또 나와서 이 지랄 하겠냐 네가. 이씨.
여기는 왜 먹이 들어?
아 따지지 마라 이 새끼야. 아, 이 새끼. 그러니까 살이 안 찌지. 좀 삐쩍 말라가지고 이 새끼. 담배 좀 쏠라. 씨. 담배 냄새나. 아유 더러워 죽겠네. <laughs> 아 됐어 임마. 우리 차삼촌이야. 자, 저거 빨리 뒤져야 될 텐데 날씨도 풀렸는데 이제. 사실 저 이번에 저 국회의원 나갔는데 공천 못 받아가지고 저지랄합니다. 아, 공천 못 받은 새끼들 사람이 하늘이 무너져 볼 거야. 아이고 별만 더해 그 새끼들은. 하여튼 제대로 한 게 있어야지. 자, 그러면 시작되면서 시간!
12시까지 오라 그랬잖아.
아이고 씨발 저 귀신은 먹었는데 저거 안 잡아가고. 며느리 봤냐? 며느리 생각해서 빨리 뒤져라. 시아버지 저지랄하면 환장한 거지. 씨발 뒤지도 못하고. 아이고 저것도 음식도 존나게 까다롭게 생겼잖아. 얼굴 봐봐. 맛이 있네 없네 싱겁네 짜네 연병하고 그럴 것 같아. 자, 잠깐만 음악! 아니 뭐 박수를 쳐주지 뭘 해야 이놈이 할 거 아니야. 자, 다 함께 음악! 큐! 아이씨고!
자, 그럴 때도 있는 거예요. 사람이 저 방구라고 꼈는데 똥 나올 때도 있지 않냐? 예, 실수할 수도 있는 거예요. 뭘 따지고 시작이야. 근데 이게 생방송의 묘미고 LIVE 생방송 진짜 아니야? 인생은 짧고 예술은 길다. Life is short, art is long. 히포크라테스가 돼. 의학의 아버지 히포크라테스가 하고 있어요. 에브라함 링컨이 뭐라고 했는지 알아요? 사람은 행복해지려고 생각한 것만큼 행복해진다. 우리나라 말이 있어. 말이 씨 된단 말이야. 나는 이렇게 재수가 없냐? 아우, 되는 일이 없냐? 그러면 정말 되는 일이 없습니다. 내 얼굴 봐봐. 이 얼굴 가지고도 여자 관계가 복잡한 놈이야. 내가 봐봐. 난 내 스스로가 거울 보면서 그래. 여자들이 나를 좋아하는 얼굴이야. 항상 그러고 있잖아. 남자가 남자 잘생겼다면 아무 필요 없는 거예요. 여자가 잘생겼다고 그래야지. 여자 아무리 이쁘다고 뭐냐. 남자가 껄떡거리는 놈이 많아야 그 이쁜 년이지. 저도 이쁜 남자 하나도 안 껄떡 이쁜 년 아닌 거예요. 아, 저 새끼들 돈 겁나 갖다 주게 생겼네. 너 어저께 티켓 끊고 한번 하고 선생님 사랑이 누구냐 디스코로 된 거야? 잠깐만 음악 큐! 아시고 멋있잖아. 아니요? 아니요? 지금까지야 못 갈 것 같아. 아쉬움만 두고 떠나야겠지. 여기까지가 우리 전부였다면 더 이상 욕심이겠지. 피할 수 없는 운명 앞에 손을 내려 울지 못하고 까만 숫덩이 가슴 안고 삼켜버린 사나이 눈물 이별할지 너무 두려워. 이대로 떠납니다. 예, 귀신아 물러가라. 마이클 잭슨. 돌아서서 내 눈물 속에 우리들의 사랑 묻어버리며 못다한 그 슬픈 노래도 바람으로 흩어지겠지. 피할 수 없는 운명 앞에 소리내어 울지 못하고 까만 숯덩이 가슴 안고 산 너머리 사나이 눈물. 아침이 오면 너무 좋은데 이대로 떠납니다. 이래도 박수 안 치면 대박 안 뜬다. <laughs>